잠깐! 지금 당신의 핸들을 만져보세요. 미끄러지죠? 이게 사고의 시작입니다. 비 오는 날 급커브. 손에 땀나면 미끄러져요. 매년 핸들 놓침 사고가 삼천 건이나 됩니다. 일반 커버? 돌아가고 냄새나고 벗겨지고. 근데 이건 다릅니다. 특허가 세 개나 있거든요. 하이칸 트리플 포인트 라인. 특허받은 삼 점 그립존. 봐요, 이 차이. 그립력 팔십칠 퍼센트 향상. 손목 피로도 육십 퍼센트 감소. 벤츠, BMW 순정 퀄리티. 삼색 조합으로 어떤 차에도 찰떡. 리뷰 이만 개, 평점 사 점 구 점. 이거 없이 어떻게 운전했나 실제 후기. 아, 근데 진짜 문제가 중국 짝퉁이 판치고 있어요. 하이칸 정품만 특허 그립존 있습니다. 특허받은 일체형 그립감으로 딱. 지금 하이칸 트리플 포인트 라인 검색하면 할인 이벤트까지. 아 맞다, 동호회에는 비밀. 삼색이라 어떤 외장에도 찰떡. 이 가격에 이 퀄리티 실화?